이 앞에 발전기네. 아주 하나, 둘, 세 개야 이렇게. 잘 버티고 있다. 잘했어. 이제 판자가 없단 말이야. 난 이거 바로제를 활용해서 빠져야겠다. 어차피 여기 저기 체킹하고 일로 오겠네. 넌 딴 데 가야지. 딴 데 가, 딴 데 가. 딴 데 가라고. 애초에 같이 잡을 생각하면 안 돼. 아, 판자 나갔잖아. 큰 집 거 잡아줘라. 큰 집이 그나마 더 편해. 저 새끼 나 찾네. 저거 못 봤네. 걸렸네. 아니면 잡았던 걸 해준다던가. 얘 일로 오네. 뒤로 빠지자. 올라가고. 큐브도 까야 되고 할 게 많아. 눈탱이 밤탱이 됐고. 저 어차피 다 까였을 거고. 이걸 좀 안전지대 가갖고 하자. 아, 쟤 걸렸네. 아, 걸렸어. 안 걸리는 게 중요한데. 그러니까 걸려도 미리미리 벌려야 되는데. 그래, 돌려야지. 어떡하냐. 잡으러 오겠네. 소리가 나가지고. 돌아서 살리러 가자. 살리고 반복인데 다시. 가, 빨리 가. 어디든 가. 얘 힐 있나? 깨네 그냥.
화살 한번 박아야지. 내려가야 돼. 아, 이게 쳐맞네. 씨부랄 거. 아, 갈 데가 없어. 막히는 구조냐? 뭐가 없어. 여기 내려갈 수 있나? 잠깐만. 저걸 써야 된다고? 여기 판자 하나 있다. 계속 도로 한 명 보내야 돼. 그리고 너가 나가주면 제일 베스트야. 이 밑에서 개구가 뜨면 환상의 허망이지. 아, 씨발, 런지 닿네. 아, 나갈 구멍이 없네, 여기. 그래도 한 명 보냈다. 아, 개구 여기 안 떴네. 이거 그림까지 봤는데. 밑에 들어오지 말고 창틀을 갈 걸 그랬나?